12월 7일 월요일 한 주의 시작, 국내 증시 문을 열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투자증권 이프랜드에어 김민진 차장, 로엔알파 김태성 이사와 함께 시장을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들어오는 수치부터 함께 체크를 해보실까요? 이제 시장의 신기록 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지수 상승 출발에 성공한 모양새고요. 코스피는 2600선 돌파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2700선을 돌파해버리는 움직임이죠. 오늘 안착하는 모양새고요. 중반대에서 출발이 됩니다. 전날 대비했을 때 0.44% 추가로 올라와주면서 2743선 나타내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도 신기록입니다. 0.4% 추가 상승 918선 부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메이저 수급은 잡히진 않고 있습니다. 개인만 양시장에서 차자세를 보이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동반 매도 포지션, 특히 기관에서 꽤 많이 팝니다. 오늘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했을 때 1,700억 원의 매도 우위 유가증권 시장에 포착이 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외국인 400억 원, 기관이 135억 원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가총액 상단에 위치한 종목군들 출발 분위기 들여다보겠습니다. 여전히 반도체 투톱의 강세는 꺾이지 않고 있고요. 삼성전자 1%, SK하이닉스 2% 추가 급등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7만전자와 함께 10만 하이닉스 이어가고 있는 모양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제 CMO에 대한 기대감, 의약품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늘은 2.6% 강세로 출발이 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주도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셀트리온 3.6%의 강세로 출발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 입성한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제약 모두 강세 출발에 성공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제 합병 이후에 지분 구조에 대한 기대감이 모아주고 있는 헬스케어의 주가 탄력이 더해주고 있습니다. 7%의 급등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와 함께 알테오젠과 제넥신 등등 오늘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흐름이 좋습니다. 김태성 이사님, 어떤 부분에 주목하고 계세요?
네, 일단 뭐 전체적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악재를 결국 이제 코로나19 백신이라든지 치료제로 이제 대다수가 덮어지는 그러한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 오전 시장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북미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코로나19에 대한 확신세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펼쳐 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지금 지수들을 움직이는 시총 상위 종목들의 흐름은 굉장히 견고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본다면 결국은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나타나면서 오늘 같은 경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또다시 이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제 그 두 종목을 제외하더라도 지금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혹은 셀트리온, 네이버 같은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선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여타 다른 나라의 이제 지수보다도 굉장히 강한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지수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코스닥 기준으로 보게 되면 결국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비롯한 제약바이오주들의 굉장히 또 강한 상승세가 오늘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혈장 치료제가 이제 완치 판정을 받아냈다라는 뉴스가 돌면서 관련주들 또한 계속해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에서 지금 돌아가면서의 순환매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흐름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또 장 주 후반부에 건설주들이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도 그 흐름 이어받아서 건설주도 굉장히 양호한 흐름 보이면서 또 건설주와 더불어 시멘트 관련주 혹은 철강 관련주 오늘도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 아닌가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제 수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시총 상위 종목 대다수가 오늘 강한 출발을 보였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들 종목의 상승세의 지속성은 조금은 더 문제가 있을 가능성 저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서요. 일단 오후장까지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지 여부 이제 체크를 하시면서 또 10시 반 이후 중화권 증시에 따라 오늘 우리 시장 굉장히 또 크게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10시 반 이후에 좀 글로벌 증시와 연동이 되는 그러한 흐름 체크하시면서 시장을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